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네, 마마님, 점을 보러 가면은 신점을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사주를 통해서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도, 도대체 좀 정확한 차이가 어떤 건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신점하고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여러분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사주는 태어난 열, 월, 시가 들어가죠. 그리고 그 사람의 운명을 갖다가 하나의 통계로 뽑는 거를 이제 사주라고 합니다. 철학적에서 많이들 얘기하죠. 그리고 운의 흐름은 보는 게 이제 사주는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주는 거의 철학원에서 많이 이 학자분들이 하시죠. 연구도 하시고 또 통계를 놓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런 부분을 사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주를 하시는 선생님들도 풀이가 사람마다 틀려요. 사주와 보시는 선생님들이 일정하지는 않아요. 같은 생년월일을 놓고 보는 시야가 조금 틀릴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공에 따라서 좀 틀린 것 같아요. 어떤 분 사주를 똑같이 똑같이 뭐 대통령 사주를 놓고 보더라도 이분은 이렇게 사주를 풀고 이분은 이렇게 사주를 푸는 거는 어떤 내공의 차이가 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면 망합니다. 사업을 하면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것도 사주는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갈라집니다. 이제 여기서 사주와 신점은 갈라지게 돼 있어요. 신점은 신내림을 받은 저희 같은 무속인들이 이제 신점을 본다고 해요. 자, 저희들은 비방책과 해결책을 같이 알려주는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사람이 사업을 해서 망하겠다 안 망했다고 판단을 지어줄 수 있는 거는 저희들 입장이죠. 사주를 보시는 분은 사업이 가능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저희 무속인들은 사업과 동시에 망하고 흥하는 거를 판단을 지어줄 수 있고, 저희들은 비방책과 해결책을 해줄 수 있는 차이가 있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신점과 사주 분명히 다르게 돼 있어요. 신점은 저희가 어떤 신의 기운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을 전달해 주는 게 신점이고요. 어, 그래서 신비로운 느낌도 있고, 어, 그냥 말 한마디 했는데 저 선생님이 말 한마디 한 게 어, 저한테 맞는 얘기예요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신점이라고 하는 거고요. 사주는 여러분 생년월일 사주 팔자를 놓고 풀어주는 거를 사주라고 해요. 그런데 요즘은 무속 선생님들이 사주와 같이 겸해서 봐주는 경우가 거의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쁜 거는 아니지요. 그러나 정확히 신점과 사주가 무엇이냐고 차이가 무엇이냐고 질문을 한다면 답을 내어드릴 수는 있습니다.
사주는 여러분 통계, 어, 운의 흐름의 통계, 영적인 기운이 없이 보는 게 사주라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 선생님의 내공으로 보는 거죠. 어, 공부한 선생님이 철학자의 내공으로 사주팔자를 볼 수 있는 거고요. 신점은 저희같이 신을 받은 무속인이 신의 기운으로, 영적인 기운으로 여러분들의 흐르는 운명이 어떻게 되어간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조상님들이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조상님들이 어떤 기운으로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건 저희 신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차이가 많이 있죠, 여러분. 그러니 신점하고 사주의 차이도 있고, 이 사주와 같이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무속인이라고 보시면 여러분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철학원을 고집합니다. 물론 철학원에도 훌륭하시고 내공이 많으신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러나 저는 저희 조상과 함께 저희 아이의 어떠한 흐르는 기운을 알고 싶습니다. 그러면 또 신점으로 많이 보시죠. 그리고 요즘 흔히들 빙의가 되어 있고 이 행동이 빙의라고 주장을 하고 우리가 판단을 지을 수 있는 건 저희 신점을 통해서 빙인지 아닌지를 또 판단하는 게 여러 가지 각도를 놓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신점이죠. 무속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조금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조금 다르게 설명해 드렸어요. 사주를 볼 것이냐 신점을 볼 것이냐 이 얘기가 아니라 사주의 통계, 신점의 통계. 그래서 신점하고 사주는 이렇게 차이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빙의나 우리 아이의 우울증, 우리 아이가 겪고 있는 신병, 무병도 저희 무속인 쪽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놓고 신점 보는 게 좋다, 사주 보는 게 좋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무속 선생님들이 신점하고 사주를 같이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무속인들 선생님들입니다. 자, 오늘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사주와 신점을 놓고 차이점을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궁금한 부분이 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의 다음 영상을 놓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조금 힘든 분들한테 뭐 거짓팔자 거짓팔자 이러는데 진짜 그 거짓팔자라는 게 존재하는 건가요?
자, 이 팔자, 팔자는 태어난 운명입니다, 여러분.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참 그러네요. <laughs> 거지사주. 물론 있습니다. 사주가 좋으신 분 나쁘신 분을 놓고 보면은 그 사주는 분명히 있는데 여러분, 그 사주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디로 가십니까? 무당집도 가고 교회도 가시고 절에도 가시고 운명을 바꾸려고 다니는 곳이죠, 여러분. 왜?
여러분들도 인정은 하시죠? 내 사주팔자가요, 살아와 보니 어느 날 문득 힘든 걸 알았습니다 라고 해서 교회로 가시고 무속 선생님 집으로 가고 절로 가시고요. 다니는 곳마다 운명을 바꾸는 기운은 방법은 분명히 다르겠죠. 무속 선생님들은 기도도 시키고 초도 키라 그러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이 있고, 교회에서는 참회하라 그러고 절에서는 업장을 풀라 하고, 여러분들은 그 모든 공통적인 게 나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분명히 여러분들은 다니시는 거죠. 왜? 실제로 존재하는 거죠, 여러분. 자, 내가 태어난 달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열두 달을 놓고 여러분들의 사주팔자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은 인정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 무속인은 조상의 성향도 봅니다. 그게 조상에서 주는 영향이 좀 있을까? 태어난 사주팔자의 영향인 걸까? 이 사람의 인성의 영향인 걸까? 여러 가지를 놓고 봐줘야 돼요, 여러분. 그 운명을 바꿔야지 그냥 단순히 기도 하나로 사주팔자가 바뀌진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주팔자 운명을 바꾸려면 여러분 조상의 성향도 알아야 되고요. 사주팔자 이 사람이 태어난 날도 알아야 되고요. 이 사람의 인성도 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 이름도 봐야 됩니다. 그걸로 인해서 팔자의 운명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비켜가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운명이죠. 운명과 운, 기운을 바꿀 수 있는 거는 무속 선생님들의 기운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용인 중전마마 저부터도 바꿔드린다고도 하고요. 바꿔줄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 바꿔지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그거는. 그러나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는 드립니다. 실제로 거지 팔자는 존재할까요? 네, 그런 팔자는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부자의 팔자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모든 팔자와 운명은 여러분들의 기운과 사주와 여러 가지로 놓고 바꿀 수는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